개발자들에게 이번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가장 관심 가는 게 뭘까요? 아마도 아이패드용 Xcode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이거 아닐까요? 네, 지금도 일부 나와 있죠 이미. 이걸 보면 Xcode가 어떻게 아이패드로 들어올지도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문제를 얘기하기 앞서서 어, 제가 기대하는 기능 하나만 먼저 얘기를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바로 페이스타임의 big update. 앞으로를 예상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애플이 어떤 식으로 소프트웨어를 발전시켜 왔는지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패드용 Xcode가 나오더라도 SwiftUI 전용이 아닐까? Hi Swift! 자, 오늘은 며칠 앞으로 다가온 따따디씨, 아, 네, 더블유더블유디씨 이공이공에 기대해 볼 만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다들 기정사실처럼 알고 있는 에이알엠 기반의 맥이라든지 이런 굵직굵직한 소식들이 있어요. 어, 전 그런 것보다는 개발자를 위한 내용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올 하반기에 나는 어떤 환경에서 코딩을 공부하고 있을까, 그런 거요. 물론 device 아키텍처가 바뀌는 건 큰 일입니다. 개발자들에게도 큰 일이에요. 큰 영향을 미치죠. 한번 영상 하나 보고 갈까요?
Was that we announced that we were going to shift to using Intel processors in Macs.
네, 지금 인텔로 넘어간다는 이야기를 하는데도 크게 사람들의 반응이 없는 건 이미 그 전에 발표를 했기 때문이죠.
And we announced this at our developer conference this last spring. We announced that by June of this year, June of oh six, we would be shipping Macs with Intel processors.
그리고 이천육 년 유월까지 음, 인텔 프로세서를 단 맥을 shipping을 할 거다. 실제로 이제 선적을 할 거다 라는 걸 얘기를 합니다.
So I want to give you an update today. How are we doing?
그러면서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하는데 옆에서 연기가 이렇게 확 나오면서 <laughs> 네, 폴 오텔리니 사장이 나왔습니다. 방진복을 입고 어, 지금 굉장히 우리에겐 익숙한 옷이지만 저땐 익숙한 옷이 아니었어요. 그죠? 굉장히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 옷이네요.
Wow.
이렇게 반도체 웨이퍼 하나를 들고 와서 네, 막 지금 뻘쭘해서 어쩔 줄을 모르죠.
Steve, I wanted to report that Intel's ready.
Wow.
아, 네, 그렇죠. 잡스 인텔은 준비됐다고 말하려 해요 라면서 넘겨줍니다. 저 반도체 웨이퍼를. 그러면서 <laughs> 네, 팔짱 끼고 웃고 손 내밀고 난리 났습니다. 네. 네, 애플도 준비됐다고 보고를 합니다. 어, 참 이때 보면 저 잡스는
Well, I can report to you that Apple's ready too.
<laughs> Well, that's good.
신체 언어에 있어서는 배우처럼 훈련이 된 것 같아요. 그죠? 저 두 명을 한번 비교해보세요.
We started a part.
자, 저 당시에 음, 애플은 사용자나 개발자들에게 있어서는 별 차이를 못 느꼈어요. 애플도 저때 당시에 오에스에는 변화가 없었다라는 걸 강조를 했죠. 하지만 전 그때 device driver 관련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동네는 hell gate였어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아키텍처에 대응을 해야 됐거든요. 그래서 애플리케이션 단에서는 뭐 그냥 web binary라고 하는 파워피씨와 인텔 칩으로 되어 있는 실행 파일이 같이 묶여 있는 그런 정도로 build만 하면 끝이었지만 아래쪽 device driver를 만드는 쪽에서는 어, 양쪽에 서로 다른 걸 맞춰주는 게 좀 어려웠다고요. 물론 저렇게 애플리케이션들이 pet binary가 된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달라지는 건 없어요. 약간 애플리케이션 용량이 좀 커진다, 맥에서의. 왜냐면 두 개의 실행 파일을 같이 가지고 있을 거니까. 아니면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을 때는 그런 것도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자기 플랫폼, 자기 아키텍처에 맞는 것만 다운로드 받겠죠. 자, 그럼 개발자들에게 이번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가장 관심 가는 게 뭘까요? 아마도 아이패드용 Xcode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이거 아닐까요? 네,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이번에 아이패드용 Xcode가 나온다? 하지만 이 문제를 얘기하기 앞서서 어, 제가 기대하는 기능 하나만 먼저 얘기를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바로 페이스타임의 big update. 네, 이건 제 기대감이에요, 그냥. 어, 애플도 근데 필요를 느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COVID 때문에 전 세계 수업이 중단됐잖아요. 애플도 온라인으로 Today at Apple을 진행할 정도로 지금 모든 수업들이 온라인 원격으로 넘어가고 있다고요. 혹시 나중에 신사동 가로수길에서 Today at Apple이 다시 열리게 된다면, 오프라인으로 다시 열리게 된다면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저건 제가 어, 전라남도 교육청 선생님들과 함께 Today at Apple을 체험해 본 사진인데요. 어, 정말 멋진 체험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어, 코딩 외에도 여러 가지 콘텐츠들을 체험할 수 있으니까 Today at Apple 꼭 한번 가보시고요. 아무튼 이제 Today at Apple은 온라인으로만 가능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구글은 어, 행아웃을 Meet으로 통합하고 또 줌이라는 새로운 서비스가 떠오르고 있잖아요. 이 년 전에 페이스타임에 group call이 생겼죠. 어, 그러고 나서 그 group call을 이용해서 화상회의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 줌을 사용하기 시작하면서도 아, 애플이 페이스타임 콜을 조금만 더 손봐주면 내가 굳이 줌을 쓸 필요가 없을 건데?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기능은 두 가지예요. 하나가 화면 공유. 물론 어, 맥의 기본 화면 공유 기능이 있어서 그걸 함께 쓰면 되지만 group chat 안에서 화면을 공유하는 기능을 좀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이것만 제공해줘도 줌을 사용하는 이유가 확 줄어들거든요. 그리고 어, 두 번째가 소회의실 기능. 네, 이건 뭐 우리도 group call을 여러 개 만들어서 쓸 수 있지만, 그리고 사실 줌도 아래쪽에서는 그렇게 동작하고 있지만 어, 호스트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좀 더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줌에서는 소회의실 보내놓고 조별 토의 시키다가 어, 시간 돼서 소회의실 닫으면 전부 다 전체 그룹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기능만 있으면 제가 줌에 결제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애플 제발 제 돈을 아껴주세요. <laughs> 여기에 추가로 어, 스쿨워크나 교실 앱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환경들, 어, 그런 게 꽤 있죠. 그래서 지금 저렇게 이제 Classroom이라든지 아니면 Schoolworks 같은 것과 어, 애플의 FaceTime 콜이 연동된다면 어, 엄청난 그런 교실 환경을 애플의 솔루션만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를 합니다. 에이에스엠을 쓰면 특히나 학생들이 자기 개인 계정으로 들어오지 않고 에이에스엠의 학생 계정을 잔뜩 만들어 놓고 그 학생 계정을 이용해서 수업도 들어오고 그리고 과제도 하고 할 수 있거든요. 어, 이런 게 제공된다면 하나의 교실을 만드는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는 교수라는 저의 직업적인 측면에서 <laughs> 예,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저의 일종의 소망이죠. 그걸 얘기했다면 이젠 개발자로서 어, 이런 거 나왔으면 정말 좋겠는데? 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네, 아이패드용 Xcode. 아, 그렇죠. 이거 정말 나왔으면 좋겠어요. Xcode가 아이패드용으로 나온다면 어, 이 다음에 제가 구매할 맥은 아이맥이에요. 그냥 책상 위에 올려놓고 어디 강의 갈 때는 아이패드만 들고 가도 되고 출장 갈 때도 그냥 가볍게 아이패드만 챙겨가도 웬만한 일은 다 할 수 있잖아요. 어, 정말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과연 Xcode가 아이패드용으로 나올 것인가? 음... 전 어떤 식으로든 나올 거라고 봐요. 지금도 일부 나와 있죠, 이미. 어, 지금 아이패드에서 어떤 식으로 나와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이걸 보면 Xcode가 어떻게 아이패드로 들어올지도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건 Swift Playground인데요. Swift Playground를 열고 모두 보기를 하면 어, 아래쪽에 비어있는 시작하기 부분에서 제일 끝에 있는 게 바로 Xcode Playground입니다. 받기를 누르시면 돼요. 전 이미 받아놓은 게 있으니까 한번 열어볼게요. Xcode Playground, 딱 Xcode 아이콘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거 작년 WWDC 이후에 생긴 기능입니다. 여기에서 간단한 앱의 유아이 코딩까지 할 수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어, import 유아이 kit을 하고 Playground support를 하고 중요한 게 SwiftUI를 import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struct로 view를 만들고 뭐 리스트 점점점 어, 일단 Swift 문법이긴 문법이죠. 하지만 굉장히 좀 낯선 문법일 거예요. SwiftUI를 공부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네, 이렇게 뭔가 VStack이라든지 Hstack 저렇게 어, 어떤 유아이 element들을 쌓아나가는 방식으로 코드를 쭉 짜고 나서 이걸 실행해 보면 이렇게 table view가 나옵니다. 와, 멋지지 않나요? 물론 아직까지 저 Playground 안에서 우리가 코딩을 하는 건 한계가 있어요. 앱처럼 그렇게 장면이 전환되는 것도 안 되고 그냥 하나의 씬을 구성해보는 그 정도까지밖에 안 된다고요. 하지만 Swift Playground에서 SwiftUI를 이용해서 코딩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씬, 앱에서 사용될 씬을 구성할 수 있어요, 이미. 자, 그럼 우리가 앞으로를 예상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애플이 어, 어떤 식으로 소프트웨어를 발전시켜 왔는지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네, Final Cut. Final Cut을 보자고요. 한때 영화판이나 방송 현장에서 Final Cut은 Avid라고 하는 극강의 편집 프로그램을 몰아내고 Adobe Premiere하고도 좀 격차를 벌이면서 시장을 장악해 나갔었다고요. 그러다가 방송판이 경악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Final Cut Pro 텐이라고 하는 X가 나오면서 기능이 downgrade가 된 거예요. 오우, 이런. 방송국에서는 이거 prosumer들, 그러니까 아마추어랑 좀 경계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쓰는 tool이지 이거 전문가들이 쓰는 tool이냐 라면서 못 쓴다고 난리를 쳤었고, Final Cut의 product manager들은 아, 아니야, 이거 충분히 방송국에서 쓸 수 있어 라면서 막 어필하고 설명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었다고요. 애플은 왜 기능을 downgrade를 했을까요? 정답은 바로 아이무비하고의 연결성에 있습니다. 아이무비를 쓰던 사람이 한계를 느끼고 상위 버전의 프로그램을 선택하려고 할 때 굉장히 부드럽게, 애플이 얘기하는 대로 seamless하게 그렇게 넘어갈 수 있도록 Final Cut의 여러 유아이들을 아이무비에 맞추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또 다른 예도 있어요. Pages죠. Pages도 마찬가지로 기능이 downgrade 된 예입니다. 이때 제가 출판사를 운영했었거든요. Pages 기능을 최대한 활용해서 종이책도 만들고 전자책으로도 만드는 어떤 작업 흐름을 만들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안 그래도 엠에스 워드보다 후지인 Pages가 더 후져버린 거예요. 아, 세밀한 편집이 아예 안 됐죠. 애플은 뭘 노리고 Pages의 기능을 낮춘 걸까요? 그죠? 아이패드, 웹, 맥과의 연결성. 하나의 Pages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웹에서도 편집할 수 있고 아이패드에서도 편집할 수 있고 그게 맥으로까지 연결되는 이런 하나의 작업 흐름을 위해서 Pages를 비롯한 음, Keynote 그리고 Numbers까지 많은 프로그램의 기능을 downgrade 시켰다고요. 그 결과로 Pages는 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어, 십 년 전보다 후집니다. <laughs> 기능이 없어요. 기능이 떨어져요. 세밀한 편집이 안 돼요. 하지만 어, 그런 좀 연결성을 확보할 수 있었죠. 개발 환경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지 말라는 법이 있나요? 물론 어, 개발 환경은 그렇게 과격하게 할 수는 없어요. 당장 앱 생태계가 파괴될 거거든요. 근데 큰 기조는 이어갈 것 같습니다. 마침 또 새로운 SwiftUI라고 하는 게 나온 상태잖아요. 이쯤 되면 예상하시죠? 어, 아이패드용 Xcode가 나오더라도 SwiftUI 전용이 아닐까? SwiftUI로만 개발할 수 있는 그런 Xcode가 나오지 않을까? 물론 저의 이 예상에 많은 개발자들이 발끈했지만 애플은 원래 이런 식으로 개발자들을 새로운 플랫폼으로 push하는데 굉장히 능한 회사고 지금까지 그래왔고, 또 애플은 또 하위 호환성을 지키는 것보다는 앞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Xcode에 있는 모든 기능을 사실 아이패드로 옮기기에는 너무 방대하게 커요. 그래서 제가 예상하는 건 아이패드용 Xcode가 나온다 하더라도 그건 SwiftUI 전용일 거다. 그래서 저의 결론은 어, Xcode for iPad는 안 나올 가능성도 있다. 이 경우에는 Swift Playground에서 SwiftUI를 코딩하는 환경은 크게 발전할 거다. 웬만한 preview, 앱의 preview를 개발할 수 있을 정도, 그 정도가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어, Xcode for iPad가 나온다 하더라도 SwiftUI 전용일 거다. 현재 하고 있는 스토리보드 기반의 UI 개발은 아이패드에서 하기에는 너무 복잡해요. 어, 애플은 task들을 잘 정리해서 유엑스가 깔끔하게 그렇게 완벽하지 않으면 아예 시도도 안 할걸요. 그래서 어, Swift Playground가 발전을 하거나 아니면 Xcode가 나오더라도 SwiftUI 전용의 Xcode가 나올 것이다. 아, 네. 제가 이렇게 점친 게 맞아서 칠월 이후에 어, 여기가 성지순례가 될 것인가 한번 두고 보자고요. 그럼 keep going, SwiftHigh.